저렴하게 판다고 합니다. 그냥 뭐 할인하는 거예요. 자, 토끼의 신년 패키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앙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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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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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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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봐봐.
응?
대박이지?
오빠 나 6개.
여섯 개?
네. 다 이쁜데? 6개. 여법사 어떡해?
야, 이제 가. 몸도 아픈 게 빨리 꺼져.
6개,
알았어, 꺼져. 빨리 꺼져.
6개. 6개 빨리 약속해.
아, 일단 가봐. 아이, 방송 중이야.
빨리 약속해.
아이씨, 저리 가라고.
빨리, 나 빨리 6개 약속해.
아이, 좀 가라고. 와, 씨발, 존나 비싸. 46,800원이야? 이거 너무 비싸잖아. 야, 이거 씨 주는 거 쥐뿔 없는데 36,800원이야. 아, 이 여자 미쳤어 지금. 보자마자 눈깔 돌았어 지금.
되겠니?
주고 또 주고도 있네요 여러분. 아바타 하나 더 줬고 총 5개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형 creature. 여기에 creature도 있어. 상점 판매. 아, 2천만 골드 주는구나. 피로도 30 떡국 3개. 기간제네요. 근데 NPC 클러터의 증폭 메뉴에 증폭 보호권 교환 가능입니다. 와, 이것도 판매하면 되는 거구나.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바타 값이네. 갖고 싶으면 사라는 거구나. 와, 솔직히 존나 아깝잖아. 나처럼 아바타에 목숨 걸지 않는 사람들은 뭐 앙크미 같은 애는 존나 thank you겠지. 우와, 이렇게 귀여운 걸 36,800원 밖에 안 해? 이렇게 생각할 거야, 앙크미 입장에서. 근데 이제 보통 아무리 룩덕들이어도 일반적으로는 이 룩에 36,800원을 쓴다는 건 그렇잖아. 가격이 좀 비싸다는 생각이 일단 우선적으로 들잖아요. 그래갖고 이 부분에서 최대한 일단 주고 또 주고 해서 하나를 더 준다는 부분을 끼워 넣고요. 그리고 신형 creature 하나 더 준다는 거 끼워 넣고, 특별 구성품에 들어있는 요 황금 증폭서와 증폭권 요 두 개를 판매함으로써 어느 정도 골드 수급이 되게 그런 식으로 좀 구성한 걸로 보여집니다. 뭐가 됐든 갖고 싶으면 질러야 돼 이거 다. 아무튼 뭐 조만간 악녀사가 착용한 거 볼 수 있겠네요 여러분. 앙아
아니야.
<laughs> 앙크마, 꼭 껴야겠지.
어. 어.
그런데 이게 앙크마, 오빠가 조금만 설명을 좀 해줄게. 이게 가격이 36,800원이면 이거 4개 하잖아? 147,200원이야.
14만 얼마?
7,200원.
어.
그렇다고.
되겠니? 오빠, 근데 그거 15만 원이 전에 히든 아바타 뽑던 것보다도 덜 들고 오빠 증폭하는 것보다 싸.
그건 맞지.
오빠 13강화 하나 하는 것보다도 싸고. 근데 나는 5개 리그나 있는데?
야, 나와. 계정 나와. 알았어. 그만해. 떠들지 마. 씨발 거.
아림없지?
아, 이 개똥 같은 거 왜 이따구로 내가지고, 씨부레. 아, 저번에 히든업 때도 보고 나서 불길함을 예감했는데, 아이, 미친 토깽이 진짜. 아, 존나 짜증나.
되겠니?
왜 제가 와서 직접 하고 있냐고요? 아이, 씨부레. 야, 15만원인데 영상각은 뽑아야지. 나 남는 거 하나도 없는데, 씨부레. 이런 거라도 뽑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름답지?
야!
<laughs>
토끼가 5마리다.
솔깃탱.
좋냐?
아.